동안 여고, 여중생 세 친구가 저에게 찾아왔길래 아, 이놈의 인기는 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그게 아니었고요. 이 주황색 지갑이 하나 습득됐습니다. 자, 이 지갑의 주인은요, 바로 이 사회자석으로 올라오시면 직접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올라와 주세요. 자, 어, 카메라 이 지갑입니다.
So we've got lost, we've got the orange colored wallet. If you lost your orange colored wallet, please stop by here so you have your wallet. Thank you.
자, 그럼 다음 경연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이어 두 번째로 출전을 하는 팀이라고 하는데요. 단계동에 있는 마을 안전보안관, 단계동 예비군동대, 여성 안심귀가보안관, 드론 안전보안관, 단계동 자율방범대가 함께 꾸미는 무대입니다. 단계동 어울림입니다.
The next team is 단계동, the B C Business.
모두가 잠든 고요한 아침에 입가에 미소를 가득히 안고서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도 가볍게 그댈 향해 걸어가는 나의 하루. 숨소리가 내 귀에 들려요. 이런 설레임은 변하지 않아요. 사랑해요 그대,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고마워요 항상 우리 작은 손을 놓지 말아요. 그리고 모두 다 함께 웃어요. 예전에 우리는 멀게만 느껴져 만나면 서로를 어색해했었죠. 익숙해진 고마움이 더해요. 그댈 위해 살아가는 나의 하루. 숨소리가 내 귀에.